안녕하세요. 조윤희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산곡구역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산곡구역은 최근 부평구청의 건축물 해체공사 완료, 멸실신고를 접수하였습니다. 그리고 건축 및 소방시설, 통신시설 등의 감리자 지정을 완료하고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공사비 이슈에 관하여도 살짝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업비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공사비라고 하는데요. 최근 지속적으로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및 부대 비용이 상승하면서 공사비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시공자와의 협상을 수개월간 진행하였고 일부 마감재 품목의 사양을 상향시키는 경우에 평당 육백십만 원으로 잠정 협의를 완료하였다고 합니다. 관리처분 계획 수립 당시에는 평당 사백삼십오만 원이었던 반면 현재는 평당 공사비가 육백십만 원으로 적용되어 증가되는 공사비는 약 이천사백삼십칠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또한 국공유지 매입 비용이 약 이백구억 원이 증가하였고 공사비 인상에 따른 감리비 상승, 조합원 이주비 및 중도금 금융비용 등으로 인한 사업비 지출 비용이 약 이백구십억 원을 증가하였고 종합하면 약 삼천억 원의 사업비 증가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반 분양가를 평당 이천삼백만 원으로 설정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성공적인 분양으로 이어진다면 약 이천이백구십억 원의 추가 수입이 예상되어 조합원들의 분담금 상승폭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평당 약 천삼십만 원으로 책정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습니다. 상승되는 공사비를 반영해서 조합은 분양가를 가급적 평당 약 천백만 원 선 이내로 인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조합원 동호수 추첨에 앞서 일반 분양을 먼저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을 성공리에 완판시키고 그 이후에 조합원 동호수 추첨이 진행된다고 하니 이 부분은 순서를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리처분 계획 변경 총회 및 인가 등의 행정 절차가 신속하게 완료되면 올 가을쯤 일반 분양 개시와 모델하우스 오픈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조합은 이천이십팔 년 삼월 입주를 목표로 사업 일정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착공, 일반 분양, 입주까지 모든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홈즈TV 조윤희 중개사였습니다.